여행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이름이 있다고 하는 여행자가.
혹시 그 시내 면세점을 이용하실 분은 그 여권이나 여권 사본을 가져가시면 되는데 여권은 다음 장은 그 여행에 관한 그 간단한 저희가 안내문을 저희가 만들어 드린 건데 여름 복장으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 버스 내에서는 에어컨이 계속 가동됩니다. 버스나 그 호텔이나 서울에서 가실 때 US 달러보다는 필리핀 화폐인 페소를 환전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현지에서 그 편의점이나 일반 가게에서 쓸 수 있는 거는 US 달러는 거의 안 받습니다. 아, 외환은행에 있습니다. 예, 인천공항에서 환전할 수 있고요. 외환은행 가시면 페소 환전이 가능합니다.
일단 그 질문부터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적응할 수 있는 어떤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오히려 이제 여러분의 창의적인 면에서는 우선 다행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질문이 있고요. 그러니까 20세기에 이 루존 섬에서 점점 올라갔습니다. 그다음에 스페인도 점령하면서 또 밀리고 또 미국, 그러니까 생김새가 다릅니다. 보세요. 이 사람들의 그 인종명은 니글리토입니다.
한 마을이 바뀌는 기적 같은 이야기. 국제계 굿피플의 희망 프로젝트. 화산재로 뒤덮인 필리핀 피나투보 섬. 이 깊은 곳에 아이타족이 사는 알루난 마을이 있다. 굶주림과 질병, 차별과 천대를 숙명으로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 파스시와 협약.
Magplano na mo rin, magpunta lagi tag pamangailangan niya kita church.
1월 21일 굿피플은 알루난 마을에 태양광 가로등 20개와 태양광 주택 등 120개를 설치하는 희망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태양광 등은 태양에너지를 전지에 담아 전기에너지로 직접 변환시켜 등불을 켤 수 있다.
그러니까 저쪽이 남쪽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남쪽을 바라보고 있으면은 빛이 많이 들어오는 거야. 지금 보면 이렇게 정해진 거 있거든.
우리 교회 성도들의 후원으로 우리는 알루난 마을의 희망을 밝혔다. 기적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그 핑크의 행진은 오늘도 계속될 것이다.
이게 집이 뭐 시멘트 막 공구리 집 이런 거 바닥만 이렇게 되는 거고, 이 모든 거는 이제 조립식으로 이렇게 탁탁 맞춰지는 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빅피플하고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가야 여러분들이 좀 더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그거를 좀 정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뭔가를 좀 보여줘야 되는데, 이분 이제 아이들이 되게 궁금해하거든요. 누가 오는지. 이 친구들은 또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하니까 그냥 뭐 좀 나눠주고 뭐 그러고 그냥 대부분 가는데, 우리가 좀
서울 지역에 있는 분만 한 5분이나 이렇게 뽑아서. 아니, 그거 별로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예.
어. 아니, 강릉 지역이시면. 아니, 저는 이제 강릉이니까.
얘를 제가 가지고 갑니다.
아, 그럼 돕는 손길이 몇 분이나 필요하시겠어요?
네.
아니, 그러게요. 아니,
아니, 저도 할 거예요.
가능하세요?
예, 예.
여기 하시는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오케이.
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저는요, 저기, 사실 갈 때 커트하는 거 이것저것 다 싸놨어요. 갖고 가서 해주려고.
오케이. 좋습니다.
예.
아니, 왜냐면, 쟤네들 머리가 철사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하셔가지고, 이렇게 이걸 쓰고, 선글라스를 끼고 모자를 써야 돼요. 왜냐면, 아까 틱톡 가시거든요. 화산재가 아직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안 하면 여러분이 그 화산재를 영향을 다 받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뭐 어디서 구매할지 저희가 화산재를 샀는데 요거와 그 대응이 될 만한 그 다닐 수 있는 거를 사셔서 쓰셔야 돼요. 갈 때. 그러니까 골드색? 아, 골드색? 네, 그러면 이제 네. 그러면 이제 우리 학우님하고 저하고도 좀 30kg 정도를 좀 떼서 줄 수 있나요? 예, 그렇게 해서 그걸 공동짐으로 해서 공동짐으로 해서 그래서 나오실 때 짐을 한번 재보세요. 그래서 18kg가 넘으면 어떡한다? 버린다. 뺀다. 이렇게 해서 18kg까지 좀 맞춰가지고 오셔서 짐 수함을 할 수 있게. 자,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등 따숩고 잠 잘 재우고, 그러니까 아무리 건강이 후져도 잠 잘 자고
저녁 식당에서 갈비탕이든 뭐든 하나 드시는 거를 돼 있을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학교에서 봉사단 발족식을 통해서 지역에서 봉사활동을 지속적으로 해왔지만은 학교의 연합으로 봉사활동을 시작하는 것은 우리 학교의 큰 자랑이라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서 학교 재학생, 졸업생이 함께 필요한 곳에 봉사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의 자부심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이번에 필리핀 해외 봉사단
그러니까 그 믿음이라는 자유인이라는 어떤 학교에 그 교훈을 실천할 수 있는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대학들이 그 사회봉사단을 창단을 많이 하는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그 연령층이 20대에서부터 뭐 50대까지 다양하기 때문에 좀 다양한 그 연령층을 가진 봉사단은 또 좀 드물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학교가 그 4년제 사이버대학교에서는 좀 처음으로 이런 나눔과 또 봉사 이거를 모토로 정말 실천하는 지성을 구현하기 위해서 봉사단을 창단하게 됐습니다.